네, 안녕하세요. 구름수연입니다. 오늘은 구름이 같고요. 그냥 제가 구매한 게 있어서, 네, 비닐봉지 양해 부탁드리고요. 비닐 소리, 쓰는 거 소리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뭐를 샀냐면은, 네, 보이시죠? 잠시만요. 가격이 안 나와 있어요. 일단 5만 얼마였는데 5만 몇천 원이었는데 5만 원이었나? 그랬을 거예요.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아, 네. 이거는요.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근데 이거는 설명할 수 있어요. 네. 왜냐면 요거는 가격이 나와 있기 때문에. 네. 백화점에서 샀어요. 네, 백화점. 네. 백화점에서 샀고요. 네. 이거는 뭐냐면 액세서리니까 뭐 재질이 아크릴, 패브릭, 금속 등. 자, 판매가가 28,800원이에요. 이것만 해서 28,800원이고요. 네. 핸드메이드예요, 액세서리는. 네, 이거는 직접 만든 거고요. 야광입니다. 야광. 곰돌이 귀엽지 않나요? 곰돌이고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이거 예뻐서 산 거고요. 엄마가 사준 거고요. 네. 엄마가 예뻐서 산 거고요. 제가 예뻐서 이거는 엄마가 예뻐서 사준 거고요. 네. 그냥 예뻐서 사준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지? 예뻐서 사준 건 제가 예뻐서 그게 아니라 뭔 말이냐면 제가 그냥, 네, 그냥 사줬어요. 네. 됐고요. 네. 네, 알려드릴게요. 이건 5만 몇천 원이었고요. 네, 잘 모르겠어요. 5만 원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아니요, 네. 이렇게 달면 되고요. 이렇게 달면 예쁠 것 같죠. 네. 이건 블랙이랑 녹색이라고 해야 되죠. 녹색이랑 있었는데 저는 블랙 산 거고요. 네, 이게 블랙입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 이 끈이 있는데요. 이거는 네, 이렇게 크로스백도 되고 그 목, 이 뭐지? 네, 걸어서 할 수도 있는 이렇게. 이거는 긴 거고요. 이거는 짧은 거입니다. 크로스백하라고 네, 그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크로스백 네, 다닐 수 있고요. 이거는요, 봄 여름은 아니고 봄 겨울입니다. 겨울까지 되는 거고요. 네. 제가 지금 머리를 잘랐어요. 네, 아시다시피 머리가 탁 티가 나요. 탁 그게 티죠? 머리가. 아, 네. 머리는 네. 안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네. 이렇게 들어있었습니다. 이거는요. 네, 이거는요. 그냥 사준 거고요. 엄마가. 제가 걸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걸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네, 걸었는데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됐어요. 이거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안 찍으려고 했는데 사서 찍은 거고요. 네, 사서 찍은 겁니다. 네. 가리는 색상. 네. 잠깐만 불 좀 켤게요. 네, 이게 야광이어서 네. 한 번만 보고 올게요. 네, 죄송합니다. 못 보여드려서. 네. 네, 야광 맞고요. 네. 이거는요, 뭐냐면요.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찐, 완전 찐 아니라 약간, 네, 하는 거.
약간 그런 거고요. 네, 약간 그렇고요. 네. 이거는 네, 완전 이쁘지 않나요? 네. 크로스백도 되고 매는 것도 되는 거기 때문에 네, 그렇고요. 네. 제가 이제는 머리는 잘랐으니까 네, 자랑 좀 해야 되죠. 네, 추러스. 잠시만요. 죄송해요. 네. 추러스. 죄송해요. 아, 내가 못 꺼내라고 했지? 아, 죄송해요. 네. 제가 지금 머리를 완전 짧게 잘랐어요. 네. 보시면 진짜 짧아요. 보시기에는, 네. 네, 머리가 짧게 잘랐어요. 완전. 네. 여기까지. 머리가 다 길었어요. 요만큼 길었거든요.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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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 길었어요. 네, 짧게 잘랐어요. 네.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네, 제가 끈적한 걸 싫어해서 죄송해요. 네, 저 짧게 잘랐죠? 너무. 아, 저도 지금 어색한 게 아니라 짜증나네요. 머리를 짧게 잘라서. 네. 그럼 이상이었고요. 네. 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곰돌이가 있고, 곰돌이, 이렇게 뭐라고 영어가 있어요. 자, 영어도 보여드릴게요. I'm stuck on you. 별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별이 반짝반짝 별이에요. 네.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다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 달아주세요. 네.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짧은 머리가 난 게 아까 이게 낫는지 아니면, 제가 이 정도 길이라고 했잖아요. 예전 그게, 네. 예전 동영상 보시면 아실 거고요. 네, 그게 낫는지를, 네, 알아, 네, 얘기해 주시고요. 제가 앞머리도 잘랐거든요. 네. 앞머리는, 네, 안 해주셔도 되고, 뒷머리, 여기만, 네, 짧게 짧은 게 예쁜지 저는 단발이, 네, 단발이, 네, 그래가지고 단발이 어울리긴 하지만, 네, 여러분에서, 네, 네, 그랬으면 좋겠어서, 네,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